알코올 중독이신 분들의 자녀분들은 상당히 괴롭고 힘든 생활을 보내게 되고요. 사실 이제 그 알코올 중독이라는 병의 영향으로 인해서 뭐 우울증이라든지 또는 뭐 불안증 또는 다른 정신과적인 질환으로 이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나 자신이 알코올 중독이라고 했을 경우에 자녀들에게 아주 심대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나 자신이 회복될 수 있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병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전달이 될 수도 있고 내 어떤 선에서 해결하지 않으면 그것이 끊임없이 되풀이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뭐 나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가족을 위해서도 회복을 위한 노력을 하셔가지고 건강을 좀 잘 회복하시는 게 가족과 나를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